우리 국가혁명당에 일조하게 돼서 더욱 고맙게 생각합니다. 제가 짧은 시간에 질문이 여러 개 있지만은 딱 한 가지만 간단하게 물어보겠습니다. 예. 제가 밖에서 총재님 강연 듣고 설명을 많이 하고 다니는데 간혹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친구 중에서 공장을 하는 분이 있습니다. 하는 분이 있는데 국가혁명당이 설정이 되고 나중에 국민 배당금이 배당이 나오는데 지금 어렵게 자기는 이제 숙련공들이나 아니면 기술자들 이제 영입해서 일을 시키고 있는데 국가에서 만약에 그 배당금을 주게 되면은 그 배당금 받고 난 뒤에 회사에 출근 안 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그래서 제가 설명을 했지만 내 말을 하는 것보다 아무래도 총재님 직접 유튜브를 통해서 한마디 해주는 게 안 낫겠나 싶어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큰 걱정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유. <laughs> 아주 그냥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나는, 예. 그러니까 나는 모든 대책이 서 있는 사람이죠. 예, 그래서 그 사람은 아주 반대로 걱정을 하고 있어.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국민배당금을 한 가정에 300만 원, 그 다음에 30살 넘은 자녀가 있는 집은 돈 1,000만 원 나오겠죠. 그렇게 들어가고 나서부터는 각 직장의 임금이 내려갑니다. 알겠죠? 무슨 말이냐면 월남이나 이런 데로 우리 회사가 막 빠져나가죠? 그쪽 임금 수준하고 비슷해야 돼요. 임금이 팍 내려가요. 그러니까 국민배당금이 나가는데 공장의 월급이 팍 내려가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서도 직원들은 더 건강해져. 일하러 와가지고도 샹글샹글 웃으면서 기분이 좋은 거야. 어딘가 믿는 구석이 있잖아. 그러면서 일을 하는데 옛날에는 사흘에 죽도 한 그릇 못 먹은 사람 같이 인상을 쓰고 부정적으로 일을 했는데 그 다음부터는 콧노래를 부르면서 일을 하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임금 수준이 해외 근로자 수준으로 내려가니까 아니 생산원가에서 이익이 더 많이 남잖아. 그렇죠? 사람이 없는 게 아니라 노는이 연불한다고 심심하니까 일하던 건 계속 해요. 그러면서 어떤 생각을 하냐. 야, 국민배당금 나오는 거 있으니까 이제 여유로워지니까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적게 받는 거야. 그래서 사장이 뭐라 꾸지람 해도 옛날 같으면 나 내일부터 안 다녀요 이럴 텐데 아주 성격이 부딪히지 않아. 달라져 버려. 여러분들은 뭐 더 돈 좀 배당금이 나오니까 사장한테 대들 것 같죠? 안 그래요. 돈이 나오니까. 우리 사장님도 국민배당금에 도움을 주는 사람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맞아, 맞아요.
아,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주면 내가 우리 회사가 세금 내죠? 그것도 배당금으로 들어가는 거야. 옛날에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 이렇게 빼빠져 일해가지고 사장님이 세금 내면 그 도둑놈들 정치인들이 따따가 써버리고 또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이렇게 생각하면서 일할 맛이 안 났는데 이제 공장에서 열심히 일을 하면 그 사장이 내는 세금이 국민 배당금으로 돌아오잖아 다시. 그러니까 일하면 재미가 있어 없어? 재미가 있고 사장님 쳐다봐도 옛날 같지가 않아. 아, 이제 우리 사장님이 세금 내는 건 우리한테 오는 거야. 이게 손해가 아니라는 생각이 딱 들어가는 거야. 맞죠? 그래서 중소기업 인력난이 확 줄어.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그 사람 걱정은 그만두라고 그래요. 예, 그만두고 임금이 내려가니까 얼마나 좋아요? 사람 많이 쓸수록 임금이 내려가니까 좋잖아. 기업이 경쟁력이 생겨. 알겠죠? 한두 가지가 좋은 게 아니야. 사람 뽑는 거는 걱정하지 말아요. 알겠죠? 그래서 중소기업에 다니는 사람들이 마음도 건강, 몸도 건강, 돈도 풍년. 맞아요. 네, 이래서 우리 민족은 신명의 민족이야. 신이 나게 해주면 세계를 제패하는 건 순식간이야. 그런데 이상한 이상한 지도자리 나와서 힘을 빼놓으면은 어? 종이장도 하나 못 드는 민족이야. 맥이 빠져가지고 그냥 구들장이 내려갈 정도로 한숨만 쉬고 있어요. 그런데 허경영이가 대통령 됐다 그러면 구들장이 내려앉도록 일어나서 소리 질러. 야, 이제 내가 이렇게 무능하고 돈도 못 벌고 내가 굶어 죽게 생겼는데 허경영이가 대통령 돼서 이제 내가 바깥에 나가서 큰 소리 치며 살겠다. 맞아, 맞아. 알겠죠? 그래서 그 아까 말한 그 기업체 사장님 말은 맞는데 실제 가보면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 알겠죠? 예, 그래서 직장은 직장 사람 구하기가 좋고 현대자동차는 임금이 내려가고 세금을 더 많이 내게 되고 이익이 많으니까 세금을 더 많이 내잖아. 그러니까 모든 황제 노조는 해체되고 노조하는 사람은 전부 무기징역이야. 무기징역. 전교조, 전교조 전부 무기징역이야. 그런데 내가 징역을 보냅니까? 죽을 때까지 몽고에 가서 사막에 가서 황사 없애는 그게 무기징역이야, 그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갈 곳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노조 없어지죠. 100%가 없어져요. 만약에 노조가 한 개만 남아 있어도 몽고로 가는 거예요.
알겠죠? 몽고 사막에 가서 숨이 턱턱 막히는 데서 노조운동하고 소리 질러라고 그래. 그건 내가 허용해줘. 알겠죠? 절대로 허용하지 않아요. 왜? 수많은 근로자들이 임금이 올라갈수록 실업자가 늘어나. 맞아, 맞아요. 임금이 올라갈수록 기업체가 다 도망가. 삼성, 현대도 전부 해외에다 공장 짓고 있어. LG도 마찬가지야. 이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가 대통령이 되면 브레이크를 잡아. 브레이크를. 알겠습니까? 내가 그 기업체 회장들하고 약속해. 임금 얼마까지 낮춰주겠다. 아, 그래요? 그럼 우리 해외로 안 나갈게. 야, 공장 부지 그냥 줄게. 여기서 해. 근로자들 먹여 살려야 돼. 내가 이렇게 하겠죠? 지금 그런 사람 붙듭니까? 갈 테면 가세요. 이러고 앉아있어. 아, 우리 상속세 폐지할게. 여기 좀 있어. 어? 야, 우리 땅 제공해줄게. 여기 좀 있어. 임금 팍 낮춰줄게. 여기 있어. 내가 그렇게 하겠죠? 그래서 내가 대통령 되고 나서 그 다음 날부로 없어지는 게 전교조, 노조 없어집니다.